샬롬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한 주간의 마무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영광의 들을 지나 저 푸른 바다 건너 천사의 노래소리 내 귀에 들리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기니 이 세상 악한 세력 날 해치 못하네. 슬픔과 근심 걱정 이후에 없으리 시험이 닥쳐와도 나 염려 없네. 아멘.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죄인 외에 십자가 졌으니 예반석 위에서 굳세게 서겠네. 밤 지나가기까지 나 참고 기다리니 새 아침 동 떠올 때 주 만나 뵙겠네. 아멘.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삼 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 불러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불안에 떨지 말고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사십삼 편은 어떤 때 어떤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곤고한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원수마귀가 너희들을 넘어지게 하려고 하고 너희들을 조롱할 때, 억압받을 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억압과 세상의 권세에 억압당할 때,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험난한 길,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죄악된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내 죄를 용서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원수 마귀들의 저 궤계를 멸하여 주시고 나에게서 어떠한 흠도 틈도 찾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 원수의 억압이 나를 슬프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나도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내가 제단을 쌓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쁨 또한 있습니다. 어떤 얘기입니까? 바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되죠. 어, 기쁨의 원초적인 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말씀하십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 기쁨은 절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을 바라보며 나가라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곤고함과 아픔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저 가려졌던 무지개가 뜨듯이, 그렇지요. 가려졌던 그 정말 안개와 같은 그런 모든 고난과 아픔으로 가려졌던 그 기쁨이 바로 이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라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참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소망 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참 소망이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변치 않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변치 않는 소망, 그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을 맡기며 나가는 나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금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와서 열심을 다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오 일 정도 남았네요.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면 십팔 일, 십삼 일 정도, 십사 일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가 칠월달, 팔월달 열심을 다해서 흉악한 결박을 끊어주고 이 땅에 많은 자유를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얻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또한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죠. 세상의 풍파와 아픔 가운데 자유를 얻고 참 자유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참 소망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늘 느끼는 거지만 정말 그 기도를 기도로 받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만한 것으로 또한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신앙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축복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정말 하나님 백성들이 다 돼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고난과 아픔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승리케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갈 때 우리에게는 참 소망을 가진 하나님을 만나서 영원 복락을 누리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케 해주시고 오직 예수로 충만케 해주셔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샬롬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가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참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살아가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인생 여정 가운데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아직도 흉악한 결박에 묶여있는 많은 영혼들을 풀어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을 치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영광.